오늘도 한 주의 시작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오신 것 잘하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 주시려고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냥 왔다가 편안하게 말씀을 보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합니다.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사도행전 18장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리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가르치니라. 네, 바울은 여전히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장소는 회당을 중심으로 전합니다. 이제 고린도로 돌아와서 이 고린도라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고린도 선교가 시작된 겁니다. 그곳에서 회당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유대인들이 또 대적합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바울은 먼저 회당을 중심으로 유대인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이들의 그 바울에 대한 적대감, 기독교에 대한 적대감은 바울을 늘 멸시하고 또 그에게 반대하고 경멸하고 그래서 그를 핍박하는 곳에 이릅니다. 이제 바울이 그곳 가운데서 그들의 핍박과 그들의 비방과 대적을 보면서 바울이 선포합니다. 이제는 나는 할 만큼 다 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너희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제 나는 너희들에게서 더 이상 복음 전하지 않고 이방인에게로 갈 것이다. 그곳에서 복음 전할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난 이제 아무 잘못이 없다. 난 할 만큼 다 했다. 이야기합니다. 이걸 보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만날 만한 기회를 계속 놓치는 것을 봅니다. 그게 참 두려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걸 그때그때마다 계속 놓치면 어느 순간에는 바울이 그 고린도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깨끗하다라고 그의 손발을 다 털면서 유대인으로부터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와 같은 일이 혹시 나에게 있는 건 있을 수도 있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사실 우리 마음에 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돌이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즉시 돌이킬 만한 그 두려움 속에는 우리가 좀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목이 곧아서 괜찮겠지, 난 상관없어, 나랑은 아무 상관없는 일이야. 그러다 우리에게 기회조차 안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기회조차 받지 못할 때 그건 얼마나 두렵습니까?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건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 유대인으로부터 돌아섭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기거하는 집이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갑니다. 이 사람은 그곳 이방인, 고린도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회당 옆에 있는 집인데 그곳에 거하면서 바울의 메시지를 듣죠. 복음을 받고, 그리고 그 집이 이제 고린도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전도가 되고 그 다음에 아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8절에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회당장, 이 그리스보라는 사람은 회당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과 이 사람 가정이 바울을 통해 예수를 믿게 되는 겁니다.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엄청난 감격스러운 일이죠. 회당장이, 그 사람이 이제 유대교를 떠나 기독교인이 된 겁니다. 반대로 보면 유대교에서 이제 배교자가 된 거죠.
우리에게는 엄청난 간증이요 감격인데 한편으로 이제 바울과 이 그리스보라는 사람의 앞날에, 앞길에 있어서는 더 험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강한 사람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강하고 어떤 낯선 곳에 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낯선 곳에 가는 것을 즐거워하고 복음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고린도에 편지를 썼을 때 이야기한 겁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내가 고린도에 있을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바울도 두려웠던 거예요. 바울도 그곳에 있으면서 핍박도 두렵고 또 오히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는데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것도 두렵습니다. 왜냐? 은혜 받는 사람이 있을 때 더 유대인들은 더 결기를 낼 것이고 더 많이 대적을 할 것이기 때문이 분명하죠. 바울은 사실 마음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10절에 보면 왜 성령이 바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지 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9절 10절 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니라. 바울이 두려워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아신 겁니다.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라는 것도 주님이 알고 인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밤중에 바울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침묵하지 말라. 지금 네가 복음 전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복음을 전해라. 두려워서 입을 닫는 일, 그런 일 없고, 두려워서 피하는 일 없고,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 전해라. 아, 두려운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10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넌 혼자가 아니다. 사람이 너와 함께 하는 것도 아니라 주 하나님, 성령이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보다 더 큰 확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도 그래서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음이니라. 누구도 너를 해롭게 할 자가 없다. 그러니 내가 너와 함께하니 넌 두려워하지도 말고 염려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무서워하지도 말고 그 대적들을 네가 싸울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말고 내가 대신 싸울 것이다. 아무도 너를 해롭게 할 자가 없다. 이런 확증의 말씀을, 함께 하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힘이 나죠. 바울의 위대함은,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좋은 증표는 그 말씀을 듣고 11절에 보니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일촉즉발로 이제 회당장까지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바울에게 다가올 환난이 어마어마하게 두려웠을 텐데 성령이 환상 중에 하신 말씀을 딱 믿고 1년 6개월간을 더 그곳에 거하면서 말씀을 선포했다고 나옵니다. 쉽지 않은 결단이죠. 그는 그냥 그대로 환상 중에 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다 믿은 겁니다. 확신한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해서 그곳에서 1년 6개월을 더 머물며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한 겁니다. 이게 믿음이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꾸준히 말씀하셨고 말씀을 받은 자는 받는 즉시 순종하고 완전히 그 말씀에 몰입이 된 겁니다. 우리도 음성은 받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차이점이 있죠. 우리는 받았지만 과연 그렇게 될까? 받을 때는 힘이 있는 것 같아도 금방 우리는 쓰러지면서 넘어지면서 잊어가면서 그게 언제적 일인가, 그런 적이 있었냐 하는 마음으로 다시 두려움에, 다시 걱정에 휩싸입니다. 바울은 그 말씀 듣고 그냥 곧이곧대로 믿고 1년 6개월을 기거하면서 그곳에서 복음 전합니다. 이 바울의 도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령이 함께 하시는데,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우리가 뭘 두려워하겠습니까? 어차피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건 그분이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선포되어 있습니다. 선포된 말씀은 아멘으로, 믿음으로 받는 자의 것입니다. 바울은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그리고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내가 너에게 가서 말하는 거 심히 두렵고 떨린다라고 고백했던 그 바울 그때 환상 중에 나타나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말씀을 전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내 대적들을 다 물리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니 1년 6개월을 그 험한 곳에서 있으면서 복음 전하여 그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을 봅니다. 도전이 됩니다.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신 말씀 그대로 붙잡고 믿음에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승리하는 삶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